네, 오늘 해볼 플래시 게임입니다. 쥬쥬걸의 다이어리라는 플래시 게임인데요. 개성 넘치는 다양한 등장인물들이 나오고 그 등장인물들이 펼치는 막장 스토리로 유명한 게임이라고 하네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시작부터 그 등장인물 소개를 하네요. 자, 튀는 걸 백장미입니다. 안녕, 나는 튀는 걸이야. 난 당당한 게 좋아. 내 이상형의 여자는 도발적이면서 도시적이고 섹시한 자유분방한 사람이 좋단다. 저 내 이상형의 여자? 예, 자, <laughs> 제가 플래시 게임 할 때마다 거의 항상 말하는 것 이게 플래시 <laughs> 게임 할 때마다 종종 말하는 것 같은데 편견을 가지면 안 됩니다. 네. 요즘은 개방적인 시대이기 때문에 다 각자의 취향입니다. 근데 이 게임 만들었을 시대를 생각해보면 아마도 이거는 그냥 오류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제 또 요즘이 되니까 이게 말이 되는 거죠. 네, 아무튼 도발적이면서 도시적이고 섹시한 자유분방한 사람이 좋다. 네, 남자든 여자든 그런 사람들이 좋다 이거죠. 이 도발적, 도시적, 섹시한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2000년대 초반 SBS 병맛 자방 짤방에 나오는 색도시발 그걸 아마 패러디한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네, 처음부터 쉽지 않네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튀는 걸 다음엔 예쁜 걸입니다. 안녕, 나는 예쁜 걸이야. 나는 조금 내성적인 성격이란다. 내 취미는 조용히 집에서 앉아서 십자수를 하는 거야. 아, 내성적인 성격이라고 하네요. 뭐 제 어린 시절 성격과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드네요. 저도 어렸을 때는 집에서 인형놀이하고 지냈거든요. 네. 그래서 초등학교 이후 때나 좀 밖에 놀고 그래가지고 얼굴색이 굉장히 그때는 하였었던, 네, 지금은 그래도 조금 탔죠. 네, 좋습니다. 네, 너무 TMI였고 바로 가보겠습니다. 스포티걸 신나리입니다. 나리네요, 나리. 신나리는 그 태일이 동생 아닌가? 네, 자, 안녕, 나는 스포티걸이야. 나는 운동을 참 좋아해. 나중에 커서 체육 선생님이나 만능 스포츠 우먼이 되고 싶어. 아, 네. 굉장히 활발한 그런 활동적인 그리고 운동신경이 뛰어난 친구인 것 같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깜찍걸 한사랑. 안녕, 나는 쥬쥬걸의 막내 깜찍한 걸이야. 아, 이 쥬쥬걸은 그 4인조인가봐요. 근데 저는 아직도 쥬쥬걸이 뭔지 모르겠어요. 그 뭐 걸그룹인가요? 아니면 뭐, 자, 크루? 자, <laughs> 깜찍한 걸이고요. 내 성격은 깜찍하고 발랄한 명랑소녀란다. 명랑이라는 단어도 참 오랜만에 듣네요. 네, 명랑하다.
좋습니다. 자, 4명을 다 알아봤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것 같은데 볼까요 한번? 맞습니다. 네. 자, 쥬쥬 다이어리 부제는 송이의 일기입니다. 이 4명의 이야기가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난 장미 언니의 쌍둥이 동생 백송이야. 아, 이 송이 친구 약간 내성적인 성격이라고 했죠. 오늘부터 방학이라 우린 설레이는 가슴으로 집으로 왔어. <laughs> 당연히 설레이겠죠. 저도 종가 가니까 굉장히 설레거든요. <laughs> 자, 장미 언니 이제 방학인데 뭐 할 거야? 글쎄, 잠이나 실컷 잘래. 근데 집에 왔더니 엄마 아빠가 없어졌지 뭐야. 여행 가셨나? 안 계시네. 어디 가셨나? 아, 편지를 <laughs> 쓰셨는데, 네, 굉장히 신세대이신가 보네요. 사랑하는 우리 딸들 반가 반가. 아빠는 엄마랑 온천여행 갔다. 마침 너희들 방학이라길래 한 달 코스로 온천여행 가셨군요. 아참, 나리랑 사랑이 부모님도 같이 가니까 넷이서 잘 놀고 있어야 해. 언제나 몸조심하고 무슨 일 있으면 연락해 라는 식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글쎄, 우리만 놔두고 온천여행을 가신 거야. 어휴. 나리랑 사랑이 부모님도 같이 가셨대. 어머, 사랑... 제가 목소리가 좀 하이톤이었으면 <laughs> 더빙을 좀 잘했을 텐데 이게 아쉽네요. 어머, 나리랑 사랑이 부모님도? <laughs> 버림받은 나리와 사랑이랑 장미 언니, 나 이렇게 넷은 우리 집에 모여서 <clears throat> 놀러갈 계획을 세웠어. 아, 그냥 부모님들끼리 친하고 그러면 보통 자녀들끼리도 이렇게 친해지거든요. 뭐 집에서 모임 갖고 그러면. 그래서 친해진 것 같습니다. 주주걸들. 우리를 버리고 놀러 가겠다. 우리도 놀러 가자. 그래, 가자. 근데 어디로 가지? 여름엔 역시 산이지 뭘 고민해. 땀 냄새나게 웬 산? 당연히 바다지. 아, 이게 선택지가 있네요. 이거를 <clears throat> 하나하나 다 해봐야겠죠? 자, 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린 결국 산으로 가기로 했어. 맑은 공기, 풀냄새가 벌써 나는 것 같아. 그런데 그만! 하지만 내 비키니 수영복은 올 여름에 바다 가려고 큰맘 먹고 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바다를 가고 싶었는데 약간 아쉬운 거죠. 그럼 입고 같이 그러니 계곡에서 입게 까르르. 네, 아무래도 약간 바다나 워터파크에 비해서는 계곡에서는 약간 좀 입기 조금 그런 약간 그런 문화가 아직은 있죠. 야, 전 계곡을 빠지는 몇 번 가봤는데 빠지는 최근에도 좀 갔었던 것 같은데 계곡은 거의 안 가, 기억이 안 나네요. 바다, 빠지, 워터파크는 가봤어도. 신나리 너 웃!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자, 꽃병이 떨어졌는데 그 어헉거리는 소리와 함께 누군가 맞은 것 같은데요? 지나가던 남자가 그만 화분에 맞고 말았어. 어휴, 그러게 친구끼리 사이좋게 지나라고 장미 언니. 아, 지나가던 분이 화분에, oh my god. <clears throat> 누가 맞았나봐. 어떡해. <laughs> 자, 그 2000년대 게임입니다. 2000년대 게임. 내 잘못 아니야. 장미가 먼저 시작했다 뭐. 정말이지. 이 일은 어쩌면 좋지. 자, 이제 <laughs> 또다시 선택의 기로에 놓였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에게 도움을 청한다. 병원에 데려간다. 일단은 그 선택지를 계속 첫 번째 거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남자는 화분을 머리에 맞고 정신을 잃은 모양이야. 우린 지나가는 아저씨에게 도움을 청하기로 했어. 어떤 진짜 아저씨네요. 무슨 일입니까? 머리를 부딪힌 모양이군. 네, 남자가 정신이 들었어요? 아저씨가 그 남자를 병원으로 데려가려 하는데 남자가 정신이 들었어. 머리야, 여기가 어디지? 기억이 안 나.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마 기억상실증에 걸린 것 같아요. 깍! 이봐요. 뭐 하는 짓이에요? 뭐 하는 짓이에요? <laughs> 장미야, 괜찮아? 나이는 우리 또래 같은데 막 화를 냈어. 거기다가 <laughs> 화분에 머리를 맞아서 아무것도 기억을 하지 못하는 거야. <laughs> 참나 진짜. 이게 제 생각에는 화낼만 하지 않나요? <laughs> 네. 아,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게임입니다. 이거 그냥 2000년대 게임입니다. 결국 아저씨가 병원으로 데려갔고 우린 병원에 연락처를 주고 기다렸는데 병원에선 연락 없지 아직? 연락처 줬으니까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올 거야. <laughs> 그 자식 마음에 안 들어. 방말 막 하고. 아, 이게 뭐람. 방학 첫날이 엉망이 됐네. 저 사내분도 엉망이 되지 않았을까요? 병원에 다시 전화해볼까 언니? 그럼 어쩌지? 그냥 기다린다. 병원에 다시 전화해본다. 일단 계속 첫 번째 루트로 가보겠습니다. 우린 집에서 기다리기로 했어. 전화가 올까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속상해. 그렇게 무료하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는 거야. 여보세요? 네, 네, 네. 어디야? 병원 아니야? 병원이긴 한데 아까 그 사람이야. 기억상실증. <laughs> 뭐야? 또 뭐라 그러는데. 아, 전화는 아까 그 기억상실증한테 <laughs> 환자라고도 안 하고 그냥 병명으로 말하네요.
아깐 제정신이 아니었다면서 미안하다 그러더라고. 그것까진 좋았는데 <laughs> 글쎄 배가 고프다면서 <laughs> 볶음밥을 먹고 싶다는 거야. 나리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났어. 진짜 어지러워집니다. 지금 스토리 전개가. 어쩔 거야? 어떻게, 사실 나 볶음밥은 잘하는데. <laughs> 뭘 어떻게, 그걸 우리가 왜 만들어? 일단 만들어보자. 엄연히 따지면 그 사람을 친 건 우리 쪽이 먼저니까. 역시 역시 다릅니다. 볶음밥 만들고 가보겠습니다. 아, 네. 위 순서대로 재료를 넣어야지 맛있는 볶음밥이 된다고 하네요. 아, 이거 기억을 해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예전 같았으면 안 됐겠지만 지금 저희에게는 각자 좋은 카메라가 하나씩 있잖아요. 이 카메라 찍고 이걸로 보면서 하죠. <laughs> 실수 한 번이라도 하지 않게. 오케이, 재료 넣는 순서를 잘 기억해서 넣어야겠어. 그렇지 않으면 맛없는 음식이 될지 모른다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사진을 이미 찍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기름 넣고, 그 다음에 여기는 당근, 그 다음에 양파. 먹기엔 좀 맵기도 하지만 단맛을 내주기 때문에 꼭 넣어야 하는 중요한 야채지. 양파는 진짜 익히면 달달한 게 맛있죠. 그 다음에 피망, 맛도 있고 색도 이쁘다. 그 다음에 소시지겠죠. 편식은 금물. 그 다음에 밥을 넣습니다. 그리고 계란. 마지막으로 각종 양념까지 하면 볶음밥이 정말 맛있게 됐습니다. 자, 병원으로 갔습니다. <laughs> 볶음밥을 만들어서 병원으로 간 주주걸들. 맛있어요, 볶음밥? 잘 먹었다. 입에 덕지덕지 묻어가면서 남자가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직도 아무것도 기억 안 나요? 그래서 말이야. 내가 여기서 쭉 생각해봤는데, 에? 그 남자는 우리 또래였는데 기억이 돌아올 때까지만 우리 집에 신세를 지겠대. 집안일을 <laughs> 돕겠다나? 아우, 우린 또 고민에 빠졌어. 아, 집에 신세를 진다? 집사 역할을 하려는 건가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남자 가정부? 난 맘에 안 들어. 절대 반대. 반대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아, 뭐 난 괜찮은데. 귀엽게 생겼잖아. 어쩐다. 네, 일단은 첫 번째 선택지로 계속 가보죠. 아, 이렇게 이야기가 전개가 끝났군요. 그러니까 이제 남자를 받아주는 걸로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이 주주걸과 그 기억상실증 남자와의 뭐 좌충우돌 일상 그런 게 아마 다뤄지지 않을까 싶은데, 자, 그러면 이제 산 분기점에서 다른 선택지를 골랐을 때 어떻게 바뀌는지 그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이의 시점으로 계속 하는 거잖아요. 일단은 여기 이거는 계속 넘기고요. 네, 아빠 엄마가 어디 가셨나 편지를 읽고요. 나리랑 사랑이도 집에 왔습니다. 놀러가는 거에서 일단은 계속 산을 선택을 하고요. 네, 산에서 이제 계속 있는 분기점들을 하나하나 아까랑 다른 걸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복귀를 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데 <laughs> 병원에 들어가겠습니다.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저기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안 괜찮으면 하죠. 일어났구나. 크게 다친 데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다행이네요. 하지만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뭐? 기억이 안 난다고? 너희들 뭐야? 날 어떻게 만든 거야? 아, 깍! 그만두지 못해, 이 자식! 막 화를 내서 좀 무서웠지만 나리가 있어서 든든했어. 참, 근데 복도에서 의사 선생님이 아무래도 기억상실증인 것 같습니다. 어떡해. 우리 우선 병원에 연락처를 주고 집으로 돌아왔어. 아, 기억상실증이라니. 아, 이런 식으로 전개는 결국 똑같이 되네요. 네, 중간중간에 내용은 다른데 결국에 전개는 이렇게 똑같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계속 그 내용은 중간에 내용은 계속 다르니까 그거 한번 보도록 하죠. 결론은 같은데 과정이 다르다 이거죠. 더 이상은 못 기다리겠어. 근데 이제 전화를 했는데 기억상실증이 받았어. 아까 미안했다고 제정신이 아니었대. 근데 이제 배고파서 볶음밥 먹고 싶대. 병원 아니었어? 병원은 맞는데 전에 내용을 얘기했더니 역시 나리가 펄쩍 뛰었어. 근데 또 이제 볶음밥을 잘한다고 이렇게 자청을 했고 만들지 말라고 이제 하지만 결국 주주걸들은 아까처럼 이제 볶음밥 만들기로 한 거죠. 이번엔 한번 엉터리로 한번 넣어볼까요? 밥 먼저 넣고 피망, 양념 다 태우게 식용유를 맨 마지막에 넣자. <laughs> 계란, 햄, 당근, 식용유. <laughs> 일단 병원으로 가고 맛있어요 볶음밥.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네요. 아, 이게 똑같네요, 이게 내용이. 네, 그래서 뭐 집안일을 돕겠다. 참 이것도 저 남자로 만만치 않습니다. 진짜 그 <laughs> 막장이 정도로는 저 친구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저희가 1번을 선택했죠. 근데 이제 2번을 한번 골라볼까요?
아, 이제 그 맨 마지막 분기점은 이제 두 번째에서 뭐가 정사인지 결정이 나는 것 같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laughs> 산 루트는 저희가 다 살펴봤고, 이제 두 번째 바다 루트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죠. 설마 바다 루트도 똑같이 남자 나오는 거 아니겠지? 네, 이제 다시 프롤로그 부분을 빠르게 넘기고요. 아, 이 이야기는 제가 드라마를 잘 안 보는데 왜 막장 드라마의 그 시청자들이 열광하는지 조금 알 것 같은, 네. 이 편이 궁금해지잖아요, 그죠? 바다로 가보겠습니다. 장미언니가 우기는 바람에 우린 바다로 가기로 했어. 사실 나 어디든 좋은데 말이야. 아, 넓고 파란 바다가 보이는 것만 같아. 그렇게 설레었던 것도 잠시? 어? 설마. <laughs> 너처럼 운동을 좋아하는 애가 뭘 알겠니? 이렇게 갈등을 빚고 있는데 뭐야? 하니까 또 이번 비명이 다르네요. 으악! 하고 또다시 남자가 <laughs> 기절을 했습니다. 어? 여기는 선택지가 다르다. 병원에 데려간다 골라보도록 하죠. 아, 이게 선택지 내용 자체는 다르지만 결국 이 전개된 내용 자체는 똑같은. <laughs> 네. 진짜 주주걸들과 저 남자는 진짜 막상막하네요. 자, 이제 똑같다는 거 이제 알았으니까 이전 선택으로 가서 정신이 들 때까지 때린다 이거 보고 남자는 <laughs> 아, 그 날이 얘 좀 무섭습니다. 지금 머리에 지금 중상을 입을 수도 있는 사람인데 때린다고요? 근데 또 정신을 차렸어요. 만화적 허용이죠, 이거는. 아, 내가 때렸는데요? 뭐야, 여자야? 무슨 여자 손에 소뚜껑만 해. <laughs> 얘도 만만치 않다 그랬죠? 네. 이런 편견을 가지면 안 되죠. 뭐야? 뭐 이렇게 다 있어. 뭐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야, 얼렁뚱땅 넘어지. <laughs> 그러니까 지가 실언을 한 걸 아니까 얘, 기억상실이 걸린 척한 뭐 그런 걸까요? 하, 진짜. 나리야, 소뚜껑 내려. 누가 소뚜껑이야? 이렇게 놀리고 있는 거죠. 네, 결과적으로 산을 고르든 바다를 고르든 남자 머리에 꽃병을 깨트리고 남자가 결국 정신을 차리는데 그 남자가 이 주주걸들 집에서 집사 노릇을 하겠다는 걸 마지막으로 결국 이렇게 내용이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내용은 다 똑같으니까 계속 보도록 하고요. 네, 볶음밥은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 완전 그냥 순서대로 넣어서, 아, 뭐 그 남자가 뭐 맛있게 먹든 말든. 아, 양파 완전 설익은 걸로 먹어봐라. 매울 거다. 맛있게 먹었네요. <laughs> 자, 그래서 다음 이야기에 남자가 과연 쥬쥬걸 집에 올지 안 올지 그거를 저희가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도 이제 제가 영상을 찍어서 과연 이 시리즈가 어떻게 결말을 맺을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죠. 아, 정말 재밌게 플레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이거는 픽션이고 창작물이니까 여기에 나오는 뭐 다양한 표현이나 묘사 같은 거를 2000년대 느낌이기 때문에 2025년의 감성으로 바라보면 약간 좀 불편할 수 있어요. 네, 근데 <laughs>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에 이 게임 할 수 있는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쥬쥬걸 게임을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